벌써 잡으면 어떡해. 엄마, 엄마. 엄마. 달봉이 완전 잘 날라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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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엄마 깜짝아. 대박아. <laughs> 엄마. 대박이 심각해. 지금 대박이 심각해. 통아 좀 움직여볼래? 반응이 없어, 통. 호떡이 논다. <laughs> 야, 깃털 떨어져 버렸다, 야. 야, 야, 깃털 떨어졌어. 나와. 통 이건 반응한데. 오, 오, 오. 오, 통이 이건 반응하네. 호떡이.
이 게으른 애들이 이건 반응하구나. <laughs> 하나, 하나, 하나. 오마. 좀 일어나서 하지 않으련? 아우, 진짜 발을 너무 잘 써, 대박. <laughs> 둠칫, 둠칫. 우리 통이는 둠칫, 둠칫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통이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 달봉이 어디 갔대?